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택배로 각 가정에 선물을 하나씩 보내드렸는데 받으셨어요?
네.
받았어요?
네.
네. 네. 어떤 선물이든가요?
스승님 사랑이요.
아?
오늘
오늘을 보내드렸죠?
네.
오늘을 보내드렸어요. 아무 탈 없이 눈 뜨고 맞이한 오늘이 진리가 주신 선물이에요. 선물 다 받으셨죠?
네.
또 뭘 보냈나 지금. <laughs> 어디 현관 어디에 있는가 또 찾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요새 이제 뭐 유머 많이 하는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어, 갑자기 옆에 부인이 아름답게 보인다. 그러면 뭐가 있냐면 백내장이 왔다. <laughs> 갑자기 이뻐, 이뻐 보이고 가슴이 두근거린다 그러면 이 심근경색을 의심해야 된다든가. 그래서 이제 그, 어, 자기의 몸에 나타나는 변화를 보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좋은 것이 아니고 다르게 몸에 이제 이상 징후가 생겼다 하는 것을 좀 우스갯소리로 이제 하는 거거든요. 누군가는 오늘 이렇게 기도를 한답니다. 볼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들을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말할 수만 있다면, 또 걸을 수만 있다면, 그리고 내가 살아있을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그분들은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말할 수도 없고 걷지도 못하고 오늘 내일 하는 생을 보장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기도가 오직 그 하나가 염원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못 봅니까? 안 들려요? 잘 들리고 말도 잘하고 또 걸어서 교당까지 잘 오셨고 오늘 하루 잘 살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 오늘이라고 하는 날은 어제 생을 마감한 사람이 그토록 간절히 바랬던 내일, 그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소중하고 귀한 선물을 우리는 늘 받고 아침마다 눈 뜨고 새롭게 선물을 받게 되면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사람들이 간절히 원했던 것, 바랬던 것, 그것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행복인데 나는 무엇을 위해서 그냥 부자가 되길 원하고 또는 큰 지혜를 얻길 원하고 그것만이 나에게 선물이고 복인 줄 알고 살아가면서 내가 부자가 아니니까 불행하다, 또 나는 어리석으니까 불행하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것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바라는 마음을 놓고 또 구하는 마음까지도 놓고 본다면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그대로가 나고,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하다는 건 뭡니까? 꼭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것은 우리가 백으로 놓고 봤을 때 온전히 백이었을 때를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하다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그대로가 원만구족한 것이고 지공무사한 것이에요. 지금 나이가 어린 그 저 세 살 된 어린이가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거예요? 근데 나이 들어가지고 다리가 아프고 팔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이러니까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것이 아닌가요? 그건 그대로 나타나는 사실인 거고 진리의 작용이 그렇게 나타난 거죠. 그러면 칠십 년을 썼으면 칠십 년에 맞게 몸이 아픈 것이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거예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내가 가지지 못한 어떤 것을 구하고 갈구하면서 그렇지 못한 내 자신을 보고 나는 불행하다, 나는 못 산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없다. 그럼 진리가 매일같이 주는 선물 보따리를 풀어보지도 않고 <laughs> 뒤로 미루고 내 것이 아니라고 버려버리는 거하고 같다는 거예요. 그 선물 보따리를 잘 풀어보면 뭐가 들어있어요? 뭐가 들어있어요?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각자의 마음, 각자의 몸, 그 각자의 삶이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그 각자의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그대로가 들어와서 선물로 나에게 안겨주는 오늘 또 행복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냥 이름, 이름이, 이런 법에 이름은, 이름은 다르지만 둘이 아닌 줄 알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가 그 이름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꼭 이름만 다른 게 아니라 모양도 달라요. 근데 모양도 다르지만 그 다른 모양 그대로가 원만 부족하고 지공무사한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은 잘생기고 나는 못생겼으니까 저 다른 사람, 저 잘생긴 사람에 비해서 나는 원만 부족하고 지공무사한 게 아닌가요?
그냥 부족한 나인가요? 그냥 나는 나 그대로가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상. 저 사람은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 또 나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각자가 가지고 있는 모양 그대로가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것인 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은 각자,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대로 그것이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것인 줄을 아는 것, 알고 믿고 또 그 믿음대로 행하는 것을 쉬지 말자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불교의 사십이 장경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도를 닦는 사람은 나무 토막이 좁은 내를 지나서 큰 바다로 흘러가는 것과 같다. 그래서 양쪽 언덕의 어느 한쪽에 걸리지도 않고 누가 그것을 건져버리지도 않고 또는 썩지도 않고 그렇게 잘 흘러간다면 결국 어디로 가요? 바다로 이를 수가 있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도를 구하고 공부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경계가 있는데 그 경계 속에서 욕심의 경계도 있고 어리석은 경계도 있고 그런 경계도 있죠. 또 가지가지의 경계들이 있어서 그것을 방해하는데 그 방해를 뚫고 나아간다면 마침내 불지에 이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언덕에도 걸리고 누가 건져버리고 썩게 되고 하는 이 과정들은 우리로 놓고 보면 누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다른 어떤 사람이 나의 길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가 내 가는 길을 방해하는 거예요. 어떻게 방해해요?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것이 방해예요. 나는 이 공부 이, 이 길대로 쭉 나아가면 마침내는 불지에 오를 수 있다는 그 믿음이 확실한 사람은 그 길을 가죠. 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이런 마음이 자기 스스로의 언덕을 만들고 그 방해물이 돼서 앞길에 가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런 걸림이 없으면 결국 바다를 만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알아야 하고 그 아는 것이 확실하게 믿고 행하는 것을 쉬지 않으면 결국 불지에 이를 수 있다는 거예요. 믿고 행하는 것을 쉬지 않으려면 무엇이 필요하냐? 첫째, 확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확신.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중요한 결정의 순간이 많이 있죠. 결정해야 될 중요한 순간들이 많이 있는데 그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확신이 필요하죠. 이게 될까 안 될까? 이런 의심을 가지고는 그걸 결정하기 어렵죠. 내가 이거는 분명하게 된다, 된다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그것을 결정할 수가 있고 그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또 마음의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래서 확실하게 이것은 내가 하면 된다. 하면 되는데 누가 하냐? 내가 하는 것이고, 내가 이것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마음의 힘이 있어야 확신을 가지고 결정을 하고 그 일을 추진해 나갈 수가 있어요. 예, 솔개 알죠? 솔개라는 새는 새들 중에서 수명이 제일 길다고 해요. 한 칠십 년, 팔십 년 이렇게 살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보통 이 솔개들은 한 사십 년 살면 이제 부리가 이렇게 구부려지고 발톱도 다려진대요. 그리고 날개는 이 늙어가지고 무거워져가지고 날 수 있는, 날 수 있는데 번거롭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결정의 순간이 오는 거예요. 내가 이대로 생을 마감할 것이냐, 아니면 다시 환골탈태해서 태어날 것이냐. 그래서 거기서 그 주저앉아 버리는 솔개는 그만 생을 마감하고 딱 새롭게 태어나겠다고 마음을 먹고 결정을 한 솔개는 바위에다가 자기 부리를 계속 쪼은대요. 그래서 상처가 나고 피가 나고, 그렇지만 그 두꺼워진 부리, 구부러진 부리를 다 없애는 거예요. 바위에다 깨, 일부러, 일부러 바위에다 팍 쪼아가지고. 그러면 좀 지나면 이 부리가 새 부리가 나와요. 새 부리가 나오면 자기의 낡고 헐어진 자기 발톱, 발톱을 다 물어뜯어서 이렇게 다 떼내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발톱이 나오고, 또 그리고 자기에게 무거워진, 늙고 무거워진 자기 날개의 깃을 하나씩 다 빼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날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생기는 게 한 백삼십 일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백삼십 일 동안 자기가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 얼마나 갖은 고통을 겪고 견디고 인내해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냐. 그런데 내가 이렇게 하면 분명히 내가 새롭게 태어나서 새로운 삼십 년, 사십 년을 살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감수하고 새롭게 태어나려고 하는 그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떠한 결정 앞에서 자기의 확신을 가지고 자기의 마음의 힘을 가지고 그 일을 추진할 수 있겠냐. 스스로의 결정을 확신하고 믿고 행하기를 쉬지 않아야 자기의 삶이 변화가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내 삶은 변화가 없다. 나는 내가 조금 바, 바뀌고 싶고 변화하고 싶고 뭐 잘 살고 싶고 또 이렇게 내가 이렇게 원망의 세월 속에서 벗어나서 행복해, 행복해지고 싶은데 왜 안 되냐. 그리고 바라기만 하고 누구한테 구하기만 하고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서는 절대 자기 삶의 변화가 오지 않고 자기 스스로가 확신을 가지고 마음의 힘을 다해서 그 변화의 중심에 서서 그것을 하려고 노력할 때 자기 삶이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결정이 좋은 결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에요.
자기가 아무리 확신을 가지고 그 일을 했는데도 그것이 자기의 뜻과 다르게 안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내가 결정한 것이고 내가 한 일이고 나의 삶의 일부라고 하는 것을 자기 스스로가 받아들이고 인증하고 살아가요. 그런 사람은 비록 그 일이 비록 잘못됐다 할지라도 그 자기 삶의 변화를 또 꾀할 수 있어요. 이것은 실수했지만 다른 것에서 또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 사람은 작은 변화도 있지 않고, 작은 변화가 없는 사람은 더 큰 자기의 변화, 삶의 변화, 행복을 만들 수 있는 기틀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백 번 결정했을 때 백 번 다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그 과정에 내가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가질 수 있으면 그 사람은 확신을 가지고 믿고 행하기를 쉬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공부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믿고 행하기를 쉬지 않으려면 겸손이 필요할 것 같다. 제가 살아가다 보니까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 생이 쉬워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어렵고 복잡해져요. 그래서 젊었을 때는 객기도 부리고 내가 못할 게 뭐가 있냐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마음도 있지만 점점 나이를 먹어지면서 아, 이것도 조심해야 되고 이것도 조심해야 되고 이 점점 조심해야 될 것들이 더 많아져서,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걸로 엷은 얼음의 위를 걷듯이 조금만 자기가 방심하면 그 얇은 얼음이 깨져가지고 물속에 빠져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는, 그렇게. 혹은 또 그 외줄타기하고도 같아요. 줄이 하나밖에 없어요. 두 줄이라면 이렇게 잡고 가기가 쉬운데 한 줄이야. 그 한 줄을 타기 위해서는 얼마나 자기 마음을 탁 모아서 그 줄을 건너야 되냐 이거죠. 그래서 온갖 자기 삶에 대해서, 자기 생에 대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건널 때 그 외줄을 건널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지, 그 외줄을 타고 언제 넘어져 갖고 죽을지도 모르는데 방심하는 마음이 나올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늘 겸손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 겸손은 공경이 없으면은 완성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나는 겸손하고 상대를 공경할 수 있는 사람, 그 경계를 따라서 좌우를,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어요. 나 혼자만 겸손하는 게 아니라 상대를 바라봤을 때 늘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요. 부모님을 잘 모시는 사람은 부모님께 대한 효가 있어서 겸손하는 마음이 있죠. 스승을 잘 모시는 사람은 스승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 귀담아 듣고 내가 어찌든지 실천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겸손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부모가 안 계신 사람은 자기 생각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다다 생각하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고 내 결정이 최고의 결정이라고 늘 생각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기 때문에 늘 실수를 하고 손해를 보죠. 그래서 마음의 스승을 모시지 않은 사람도 마찬가지. 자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 마음을 털어놓고 또 그것을 조언도 듣고 내가 잘 결정했나 잘못 결정했나 이렇게 들으면서 그 말씀을 듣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실수가 적어요. 그런데 자기 잘난 맛으로 나 혼자 결정하고 나 혼자 행동하고 취사하는 사람은 옆에 동지도 없고 스승도 없고 늘 외롭고. 그래서 부모를 먼저 여인분들은 우리가 이제 요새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얘기하죠. 여기 고아 되신 분들 많잖아요. 부모님이 안 계시면 다 고아잖아요. 저는 이제 고향 생각하는데 고향에서 일찍 떠나기도 했지만 그래도 부모님이 계실 때는 고향이라는 의미가 있었어요. 근데 부모님이 가시고 난 다음에는 그냥 장소일 뿐이지 고향의 존재 가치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계신 곳으로 마음이 향하는 것이고 그 부모님이 계시는 곳에 마음이 향하는 것이 고향인 거지 내가 태어났다 해서 고향이 아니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속에 스승이 계시면 늘 마음이 풍족해요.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의지하고 기댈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육신을 낳아주신 부모님이 가시면 육신의 고아, 정신을 낳아준 스승이 안 계시면 정신의 고아. 여러분들은 정신의 고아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에요.
우리 진리를 밝혀주신 대종사님 계시고 또 역대의 종법사님들이 계시고 또 교당의 교무님이 늘 진리의 말씀으로 안내해주고 또 상담해주고 그렇게 고아가 될 수가 없죠. 그런데 그렇게 많은 스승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분들을 믿고 의지하지 않고 또 그 해주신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면 뭐가 돼요? 고아가 돼요. 우리는 고아로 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예, 어느 순간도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염려를 놓는, 놓으면 그 사람은 곧 아프게 된다 그래요. 여기 골골 팔십 그러잖아요. 비실비실 아픈 사람이 팔십까지 쭉 사는 거 보면 신기할 때가 있어요. 근데 어려서부터 늘 아프던 사람은 올해까지 아프다 아프다 하면서도 오래 살아요. 근데 갑자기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 보면 자기가 건강에 늘 자신하던 사람, 이런 사람이 어느 순간에 훅 가더라고요. 그냥 너 몸이 안 좋으니까 병원 좀 가봐. 근데 나 아직까지 아파본 적이 없어. 나 괜찮아. 내 몸은 내가 잘 알아. 그래가지고 가서 가질 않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훅 간단 말이에요. 그는 자기 스스로 건강에 대해서 자신은 했지만 자기 건강에 대해서 겸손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건강을 해치고 생을 맞이할 수 있는 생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 중국의 오나라의 임금이 강을 야유회를 나갔어요. 그랬는데 이제 거기 갔더니 강가에 가니까 원숭이들이 많아요. 그러니 사람들이 오니까 이 원숭이들이 잡힐까 싶어가지고 다 도망가. 그런데 한 마리가 도망가지 않고 그 강가의 이 나무에서 이리 뛰었다 저리 뛰었다 <laughs> 이렇게 자기가 뽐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금이 화살을 싹 쐈어요. 그랬더니 날아오는 화살을 손으로 탁 잡고 더 의기양양해가지고 이렇게 잘난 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금이 갑자기 화가 나가지고 야, 화살을 다 쏴라. 수많은 군사들이 화살을 다 쏘니까 피할 길이 없죠. 결국 목숨을 잃게 되죠. 자기가 참 잘났다고 이 뽐내던 원숭이는 결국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게 자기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좀 잘 나갈 때, 물론 이제 잘 나갈 때도 있고 못 나갈 때도 있는데, 잘 나갈 때 자기가 잘 나간다고 뽐내고 자신하고 겸손하지 못한 사람은 결국은 그 뽐낸 걸로 인해서 자기 삶이 피폐해지는 결과도 오게 된다. 그게 잘 나갈 때 오히려 더 겸손할 수 있어야 자기의 믿음, 자기의 중심을 잃지 않고 자기의 삶을 그대로 중심을 잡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겸손하기 위해서는 공경의 대상이 있어야 한다. 공경의 대상 다 있으십니까? 네, 대종사님 말고 직접 이렇게 이게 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런 대상이 있어서 늘 함께 마음을 살피고 챙겨줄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있어야 해요. 그 공경할 부모님과 스승님이 계시지 않으면 내 마음속이 어떻게 돼요? 공허해져요. 공허해지고 가난해져요. 가난해지면 그 가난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그 겸손하지 못한, 그 자기 멋대로 살아야, 살아도 되, 된다고 하는, 누가 옆에서 충고해주고 챙겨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그 겸손을 인해서 끝까지 자기 믿음을 확신하지 못하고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못한다. 정산종사님께서는 어려서 참 성품도 뛰어나셨지만 사서삼경도 다 익히시고 그 배움이 있어요. 그리고 또 기도도 하시고 해서 그 진리에 대해서 굉장히 밝고 깊어요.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더 인도해 줄 스승을 만나야겠다. 그래서 경상도에서 전라도까지 오시고 또 대종사님을 만난 이후로 어떠한 말씀을 해도 그것을 놓치지 않고 그것을 행하기를 쉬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렇게 큰 어른도 스승님을 모시고 그 공부를 놓지 않고 하는데 우리는 정산종사님 같은 그러한 지혜와 역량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정산종사님께서도 그렇게 하셨으면 우리도 그러한 겸손한 마음으로 그 믿고 행하기를 쉬지 않을 수 있어야 된다. 옛날 그, 어, 에이브러함 링컨 미국 십육 대 대통령도 잘 아시죠? 이분이 어느 날 이제 구두를 닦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 옆에서 지나가던 비서 제임스라는 사람이 그걸 보고, 아, 이게 어쩐 일입니까? 일국의 대통령이 하찮은 구두를 이렇게 직접 닦고 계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링컨이 그래서 제임스 군 생각이 잘못됐다. 내 구두는 내가 닦는 것이 뭐가 부끄러운 일이냐. 그리고 구두를 닦는 것을 하찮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네 생각이 잘못된 것이다. 직업에는 귀천이 없는 것이다. 그렇게 대통령도 대통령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할 일을 자기가 하고 직업이 귀천이 없다고 하는 모든 사람을 함께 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분이 겸손한 대통령으로서 지금까지도 미국의 위대한 대통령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이지, 만약에 그 사람이 나는 대통령이니까 구두 정도는 네가 닦아, 이렇게 하찮은 일은 내가 안 해도 돼, 이렇게 생각했다면 대통령으로서 존경을 받지도 못했을 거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제가 공부를 하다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풍선이 이렇게 커지잖아요. 풍선이 이렇게 크게 불어놓으면 그것은 아주 작은 바늘로도 한번 탁 건드리면 터지게 돼요. 그래서 저는 저를 볼 때 내가 욕심의 주머니를 얼마만큼 크게 부풀리고 있는가, 이걸 보는 거예요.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가운데 내 욕심의 주머니를 너무 크게 부풀리고 있어서 옆에서 누군가 툭 건드리기만 해도 그것이 왈칵 쏟아지고 그 속에 얼마나 지저분한 욕심의 내용물이 드러나게 될 것이냐. 이걸 생각하면 아, 내 주머니를 점점 키울 것이 아니라 줄여야지, 줄여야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이 이제 길을 걸을 때 자기 생의 발자취가 이렇게 쭉 걷다 보면 어떤 발자취를 걸었는가 뒤에 돌아보면 안 보이잖아요. 만약에 내가 어떤 길을 걸었는지 그 발자취를 딱 흔적이 남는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우리가 함부로 살 수 있겠어요? 돌아보면 아, 내가 저 길을 왔구나, 저런 삶을 살았구나, 이걸 눈으로 볼 수 있다면 누구도 그 길을 그렇게 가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 길이 자기의 살아온 삶의 흔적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다 모른다고 생각하고 내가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한 마음으로 혹시 살고 있지는 않은지.
그래서 우리가 그 그러한 삶을 사는 통해서 자기 스스로의 믿음 또 확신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믿고 행하는 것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바른 진리를 밝혀주신 스승님의 은혜로 불생불멸의 진리와 인과보응의 이치를 다 알게 됐고, 또 이거에 대해서 확실히 믿고 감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고 확실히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이 은혜로운 삶이 누구에게도 뺏기지 않고 내 스스로도 놓치지 않고 중심을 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행하기를 놓지 않아서 우리가 아침마다 진리의 선물을 받고 늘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공부인들이 되시기를 염원드리고, 오늘은 믿고 행하기를 쉬지 마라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